예, 안녕하십니까. 튜터리 영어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튜터리 선생님입니다. 예, 초간단 설명이긴 한데 조금 자세하게 될 수도 있어요. 튜터리 영어연구소의 비전은 성공 습관 속에 영어 교육 심다로 대변됩니다. 영어 교육하고 성공 습관이 아주 절묘하게 믹스되어 있는 학원입니다. 예, 트라클 모닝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거는 누구나 해야 되는 필수 사항에 들어갑니다. 1분 동안 미니 모의고사 보는 겁니다. 빠르게 봅니다. 끝나자마자 바로 1분 직독 직해 들어갑니다. 시간은 1분 30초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빠르게 움직여서 1분 공자, 1분 공부 자극 들어갑니다. 일종의 공부 자극 주는 정신적인 메시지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트라클 모닝을 원래는 아침에 하는 게 맞지만 아침에 못하게 되면은 오후에라도 꼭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필수입니다. 필수. 예, 수업도 필수 참여하는 것하고 선택적 참여하는 게 나눠져 있습니다. 필수는 여기 오른쪽 바로 밑에 보시는 것과 같이 단어학습, 튜코스웍, 직독직해가 이렇게 필수로 되어져 있습니다. 예, 단어학습 같은 경우에는 중등 2500, 고등 5000, 그리고 수피리 어휘, 그리고 텝스 보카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학생들 수준에 맞게 세팅이 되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laughs> 레벨 테스트를 거쳐서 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학습하는 양식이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예, 튜코스웍은 그 튜터리 coursework의 준말인데 기본적인 구문하고 문법하고 독해를 한꺼번에 익힐 수 있도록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단계들이 있고 이것도 레벨 테스트를 거쳐서 그 단계별로 수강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떤 특정 단계로 올라가려면은 하고 있는 단계에 대한 레벨 테스트 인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직독직해 과정은 뭐 그다지 별로 필요하진 않은데 튜코스웍을 하게 되면은 그래도 약간 실전적인 것을 쌓아두는 게 좋기 때문에 실전 위주로 직독직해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마트부터 시작해서 직독직해 고1 100, 그 다음에 고2 100, 고3 100, 그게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고난도 직독직해 구문까지 연결되면서 실전을 훈련시키는 프로그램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선택 참여인데요. 선택 참여는 이제 영어 내신하고 그 다음에 시간 관리하고 자기 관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영어 내신 같은 경우에는 거기 자격이 조금 있어요. 유료로 하는 경우가 있고 무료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료로 들어가니까 약간의 자격이 필요하겠죠. 근데 그 자격은 전부 다 학습에 관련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또 시간 관리 같은 경우에는 자기 관리를 할 때 그 지방대 단계가 있어요. 그 지방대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은 시간 관리를 필수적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자기 관리까지를 제대로 하게 되면은 성공 습관이 거의 완벽하게 완성이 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이제 처음부터 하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사항으로 엮여져 있습니다. 꽃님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 전교 1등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상위권을 슈퍼 상위권으로 만드는 거고요. 고품격 멘토링하고 고급 영어 과정이 별도로 진행이 됩니다. 요거는 개별 시트가 제공되며 개별 시트가 거의 자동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특별한 반입니다. 대략적인 설명이기 때문에 중심이 잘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공 습관은 기상관리, 취침관리, 자기관리가 튜라클 모닝하고 연동돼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의미한 기상관리 하지 않고, 무의미한 취침관리 하지 않고, 무의미한 자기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게 다 점수화돼서 표시가 됩니다. 그 영어 교육의 근간은 그 수능 영어하고 일반 영어인데요. 영어는 이제 그 튜코스워크하고 직독직해하고 기본 문법 그리고 어휘학습으로 체계화되어 있습니다. 요 내용도 또한 튜라클 모닝에 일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튜라클 모닝은 그 미니 튜터리 영어 연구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학생들은 이제 내신 영어에 관심이 많을 텐데 내신 영어를 참여하게 되면은 엄격한 통제를 하게 됩니다. 강의만 듣고 끝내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강의만 듣고 영어 내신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튜터리 영어 연구소가 아니라 다른 곳을 활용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통제를 안 하게 되면은 공부를 안 하게 되고 성적이 안 나오게 됩니다. 결국 강의만 듣게 되는 거는 성적이 안 나오는 길로 가기 때문에 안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교육을 하지 않습니다. 강의는 이제 교과서, 부교재, 모의고사 해가지고 거기 해당된 모든 것을 갖다가 제작해 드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통제 시스템하고 그걸 확인할 수 있게끔 나가기 때문에 깝깝합니다. 학생 입장에서. 하지만 반드시 시킨 대로 하면 성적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간략한 설명을 마쳤는데요. 핵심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튜터리 영어 연구소는 성공습관 플러스 영어 교육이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은 전체 프로그램 내용을 이해하기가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좀 더 자세한 것은 그 맞춤 상담을 신청하거나 관련된 칼럼들을 꼼꼼하게 읽어 보셨으면 합니다. 그것만 읽어 보셔도 충분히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